펭수 달력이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. 예스이십사 십이월 삼 주 종합 베스트셀러에서는 이비에스 캐릭터 펭수의 이야기를 담은 에세이 다이어리 오늘도 펭수, 내일도 펭수가 예약 판매 중임에도 삼 주 연속 일 위의 자리를 지키며 뜨거운 인기를 증명했습니다. 이천십구 년 대세 중에 대세인 여세를 몰아 달력까지 제작한 것인데요. 펭수는 올해의 인물로 전국 펭앓이라는 신조어를 탄생케 한 캐릭터입니다. 펭수는 문화뿐만 아니라 경제 부문에도 큰 영향을 끼쳐 증권가 애널리스트들이 분석하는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. 유튜브에는 펭수 달력 리뷰가 올라와 있는데요. 펭수 달력은 다이어리용으로 실용적인 편입니다. 열두 개의 달마다 앙증맞은 포즈의 펭수가 그려져 있습니다. 한편 펭수는 나이가 열 살이며 꿈은 우주 대스타입니다. 현재 소속사는 이비에스이며 성격은 의욕이 넘치는 편이라고 합니다. 존경하는 인물은 방탄소년단과 자기 자신이라고도 합니다. 또 팬들이 나 때문에 행복하다 했을 때 가장 뿌듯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. 특기는 요들과 랩입니다.